안녕하세요. 혜강허재영입니다. 자, 미국 대선 앞두고 있습니다. 자, 오늘 2024년 미국 대선이 한국 경제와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이번 대선이 한국 경제에 중요한 이유는요, 당선된 후보의 정책에 따라서 여러 가지 우리 기업들 또는 산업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후보로는 트럼프 전 대통령 그리고 해리스 부통령이 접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각 후보의 정책 기반으로 기대되는 산업군 그리고 투자 전략을 알아보고요. 그 수혜주 종목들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첫 번째 방위산업 관련돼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10가지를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주목해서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방위산업 양 후보 모두 안보 쪽에 강화해야 되는 부분들은 둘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방산 관련주 안전한 투자처로 보이는데 특히 글로벌 안보 리스크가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고요. 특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역시나 북한 참전으로 인해서 새로운 국면에 접어드는 거 아닌지 또 우리가 우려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중동 전쟁 우리 투자자분들이 잘 알고 계시듯이 지금 화약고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주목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우리 두 후보 모두 방위산업 관련돼서는 역시나 강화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국내 기업으로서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 다음에 현대로템 등이 가장 유망한 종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매출과 이익 부분에 있어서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요. 특히 이들 두 종목을 제가 top pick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방위산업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도 이렇게 수익이 확대되고 또 경쟁력이 높은 이 두 종목을 우리 가능성 있게 성장성이 높아질 수 있는 대표적으로 두 종목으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다만 이제 두 종목이 어느 때보다도 많이 떠 있는 상태예요. 자, 지금 한번 볼게요. 자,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요. 현대 로템도 역시 주가가 어느 때보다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이 이런 부분들도 좀 고려하셔서 매매 타점을 잡는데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두 번째는요, 바로 제약바이오입니다. 자, 제약바이오, 미국의 생물보안법 통과로 인해서 중국 바이오 기업들 미국 진출을 제한을 할 것으로 보여지죠. 특히 양 후보 두 후보 모두 제약 관련돼서는 긍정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할 예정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중국을 규제하고 있는 미국 입장으로서 놓고 봤을 때는 우리 반사이익, K바이오 쪽은 반사이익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에는 분명한 기회가 열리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특히 바이오 시밀러 부분에서 우리가 수혜가 될 것으로 좀 보이고 있는데, 뭐 우리 대표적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같은 경우가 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다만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단가가 굉장히 좀 크죠. 그리고 우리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뭐 그동안에 계속적으로 횡보하면서 박스권 그림을 그려가고 있는데요. 셀트리온 역시 투자 여러분들에게 우리 안전하게 좀 투자할 수 있는 매력 있는 종목이 아니냐라고 수혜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는요, 바로 AI 및 전력 인프라와 관련돼 있는 업종입니다. 미국에서 AI 산업이 전략 산업으로 자리 잡고 있죠. AI 관련된 산업을 엮지 않는 기업이 없을 정도입니다. 이는 미국 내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를 확대시키면서 국내 전력 인프라 관련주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 워낙 뭐 중소형주 기업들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 종목들 제가 다 나열하기는 어렵고요. 대표적으로 투자자님들이 전력 관련된 종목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이 부분은 제가 우리 투자자님들에게 좀 투자 의견 드리기에는 약간 시총이 좀 낮은 종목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종목을 따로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AI 관련되어 있는 전력 인프라 관련 주들도 투자 여러분들이 좀 관심 가져볼 필요가 있겠다. 특히 LS 관련된 그룹들 가운데서도 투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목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자, 친환경 에너지와 전기차 관련되어 있는 우리 업종을 네 번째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해리스 후보 당선 시에 우리 친환경 부분, 친환경 에너지 관련된 전기차 부분에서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특히 IRA 기반, 우리 지금 현 미국 대통령 바이든 대통령의 이런 정책들을 이어받아서 우리 해리스도 이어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이쪽으로도 추가 지원이 기대가 됩니다. 대표적인 종목들로는요, 한화솔루션, CS윈드 등이 대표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트럼프가 당선 시에는 전기차 관련된 산업군이 다소 위축될 수가 있고, 이 위축될 수 있다는 얘기는 바로 뭐예요?
지원과 관련돼 있는 이 자금들이 축소되거나 또는 아예 지연되거나 해버릴 수가 있는 거죠. 네, 충분히 트럼프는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당선 시에는 오히려 친환경 에너지와 관련된 업종이라든가 전기차 관련된 업종들은 다소 좀 부담이 됩니다. 반대로 트럼프가 그래서 당선 시에는 내연기관 관련된 우리 과거 내연기관 관련돼 있는 자동차 업군들이 오히려 부활 가능성도 높다라는 점을 투자자분들이 주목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요, 원전입니다. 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저렴한 에너지 정책에 따라서 원자력 발전 산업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AI 데이터 센터, 전력과 관련되는 부분을 제가 위에 조금 전에 세 번째로 말씀드렸죠. 전력 인프라와 관련된 부분들. 역시나 원전과 관련된 부분에서 소형 모듈 원전, SMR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와 관련돼서 투자를 적절로 확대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디겠습니까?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요 종목을 수혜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단기적으로 보면 두산 에너빌리티도 바닥을 다지면서 좀 올라오는 경향이 있고요. 또 두산 그룹주 또 지배구조 이슈들이 좀 긍정적으로 나타나면서 실제로 또 두산 에너빌리티 역시 또 집중적으로 원전된 관련된 사업들을 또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해나갈 예정이기 때문에 우리 트럼프가 만약에 당선이 된다 그러면 이쪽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적극적인 투자 지원 정책들이 나오지 않겠느냐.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관련 최대 수혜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은요, 바로 리쇼어링 관련주입니다. 자, 리쇼어링도 역시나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자, 우리 해외로 나갔었던 기업들 다시 자국으로 돌아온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많이 되죠. 특히 트럼프 후보와 해리스 후보 모두 리쇼어링에 대해서 강력한 정책을 펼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대표적으로 관련주로는요, 전력관리, 또 산업 자동화 기술들을 보유한 기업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 기업들을 뭐 제가 종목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만 요거 리쇼어링 관련주도 제가 강하게 어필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냥 간단히 그냥 알고만 가십시오. 요걸로 뭐 종목을 적극적으로 투자하시라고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네, 두 대통령 후보 모두 리쇼어링 관련돼서도 적극적으로 정책 방향을 가져가고 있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곱 번째는요, 코인입니다. 코인 시장.
자, 며칠 전에 우리 한국 원화로 1억 원을 넘겼다라는 기사들, 뉴스를 보셨을 거예요. 자, 미국 대선이 다가오면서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가상자산 가격이 이렇게 상승을 보이는 데는 두 후보 모두 코인 산업에 대해서 우호적인 정책을 내세우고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트럼프가 좀 더 강한 이미지를 내세우고 있는데 분위기가 지금 트럼프 쪽으로 약간 무게중심이 이동하면서 코인 관련돼 있는 주식들, 또 특히 코인 시장에서 비트코인 가격이 1억 원을 돌파하는 일들이 벌어진 게 아니냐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뭐 물론 이제 종목마다는 좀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저는 주식 내에서 봤을 때 위믹스 코인을 가지고 있는 위메이드가 아무래도 수혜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top pick으로 의견 드리겠는데요. 위메이드는 개별적으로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하반기 그리고 내년에 신작 출시들까지 겸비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인 관련돼서도 수혜주가 될 수 있다. 그래서 top pick 종목으로, 코인 관련주에서는 top pick 종목으로 위메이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나는 위메이드 말고 좀 더 큰 변동성을 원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메이드 계열사 가운데서도 위메이드 맥스라든가 이런 종목들을 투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덟 번째입니다. 여덟 번째는요, 트럼플레이션과 무역 장벽입니다. 자, 이 부분은 역시나 트럼프 당선 시에 가능한 얘기인데요. 자, 트럼플레이션. 자, 트럼프 당선 시에 모든 수입품에 10% 관세를 추가하고 미국 우선주의 강화해서 한국의 대미 무역 흑자 축소를 압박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의 흑자를 보이고 있는 나라가 우리 한국이죠. 대표적입니다. 그래서 우리 트럼플레이션, 즉 관세로 인한 물가 상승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이는 국내 수출 기업에 분명한 부담이 될 수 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국내 기업들 가운데서 미국으로 직접적으로 수출을 많이 하는 기업들은 투자 여러분들이 주의해서 대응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개별적으로 어떤 종목이라고 딱 특별하게 제가 단정짓지는 않겠습니다. 왜냐면 국내 기업들, 특히 우리 미국에 직접적으로 공장을 지어서 하는 기업들은 그나마라도 조금은 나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직접적으로 미국으로 수출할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관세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그들 기업들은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입니다. 아홉 번째는요, 자동차, 배터리입니다. 왜 자동차하고 2차전지 배터리가 안 나오나 싶었을 텐데요. 이제 나왔습니다. 자, 트럼프가 당선됐을 경우에 미국 자동차 업계는요, 과거 우리 화석연료 기반인 내연기관, 또 그런 관련된 에너지, 이들 산업군의 혜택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현대차, 기아 등이 대표적으로 우리 국내 자동차 완성차 업체니까요. 한국 전기차 업체는 관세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기아가 잘 해야 되는 부분들은요, 우리 테슬라처럼 오로지 전기차만 하는 것보다는 하이브리드 또는 내연기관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포트폴리오를 짜고 있는 우리 현대 기아가 그나마라도 잘하겠죠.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잘 짜느냐에 따라서 수익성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타격을 받을 수 있는 테슬라가 그래서 향후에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우리 현대 기아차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현지 북미 시장 그리고 유럽 등에서 관세에 대한 부담들을 전기차 부분에서 어떻게 이겨나가는지, 또 내연기관에 우리 트럼프가 적극적으로 지원 정책을 펼쳤을 때 우리 또 현대 기아가 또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저는 top pick 종목으로 현대차를 투자자분들에게 의견 드리겠습니다. 현대차는요, 여전히 만년 저평가 주식입니다. 앞으로 현대차는 분명히 이런 부분들이 해결해 나갈 수 있다. 저는 강조드리고 싶고요. 현대차 잘할 것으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 현대차 주가도 제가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 자주 투자자분들에게 투자 의견을 드리고 있는 대표적인 종목인데요. 현대차 top pick 종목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번째입니다. 자, 10번째 마지막입니다. 친환경 바이오 시밀러와 AI 관련된 부분입니다. 자, 저기 위에서 제가 제약바이오 일부 또 말씀드리기도 했었는데요. 자, 이 부분은 해리스입니다. 자, 해리스 당선 시에 친환경 에너지, 그 다음에 바이오 시밀러, AI 산업이 긍정적으로 영향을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바이오 시밀러 부분에서 미국 시장의 확대가 예상이 되고요. 이는 삼성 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등의 국내 기업에 큰 기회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부분은 제가 앞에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과 중복이 되죠. 그래서 제약바이오는요, 누가 되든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앞에 서두에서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해리스가 당선됐을 때도 수혜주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양쪽 모두 누가 되든 수혜주가 될 수 있는 교집합으로 겹치는 바로 업종은요, 바이오 쪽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 제약바이오 업종 중에서도 바이오 시밀러 쪽, 특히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또 그 외에도 미국 FDA 또 허가를 기다리고 있는 기업들, 우리 투자자님들 꼭 주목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특히 HLB 투자자님들이 꼭 주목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또 북미 시장에 적극적으로 또 진출을 하고 있는 뭐 유한양행이라든가 다양한 기업들, 투자자님들 실적과 이런 부분들을 잘 확인하시고 투자한다 그러면 분명히 좋은 성과들 올해 하반기 또 내년으로 이어지면서 또 트럼프나 또는 해리스 누가 당선이 되든 향후의 미래에 이 수익성을 좀 크게 키울 수 있는 좋은 업종이 아니겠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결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투자자님들이 매매 타점을 잡는 데 어려움이 가질 수도 있고요. 내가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냐, 우리 투자자님들이 고민스러울 때 제가 화살표 매매 기법으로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 투자 의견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 채널에 다양한 종목들을 제가 꾸준하게 화살표 매매 신호로 투자 의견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결론은요. 미국 대선을 앞두고 있고 누가 되든 우리에게는 크게 호재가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업종은 또 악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방산, 원전, AI 이쪽 관련주 업종들 투자자님들 꼭 주목하셔야 되고, 특히 제약바이오 업종은 양쪽 모두 누가 되든 수혜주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친환경 관련주는 해리스 후보 당선 시 수혜주가 기대가 되고요. 트럼프 당선 시에는 원자력 또는 전통적인 내연기관 업종의 투자가 좀 적절하지 않겠느냐, 이런 전략들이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역 환경 변화가 예상이 되는데, 바로 무역 전쟁으로 벌어지는 미중 간의 무역 갈등 또는 미국과 EU, 유럽 간의 무역 갈등, 바로 관세로 벌어지는 이 무역 갈등들이 격화가 되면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 또는 유럽 시장 상당한 변동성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그 부분이 바로 물가를 다시 끌어올릴 수 있고 경제 성장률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인데, 이 부분들은 역시 우리 지금 현재 보고 계신 건 코스피 지수입니다. 코스피 지수의 큰 틀에서는 추세 흐름들을 잘 보시고 대응하는 게 투자자님들의 수익성을 앞으로도 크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다.
또 이렇게 주가 지수가 만에 하나 크게 또 아래로 내려간다면 이런 부분들을 또 잘 회피해야 다음에 또 싸게 바닥권에서 살 수 있는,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 이 부분들도 투자 여러분들이 꼭 고려하셔서 좋은 결정과 좋은 결과들을 만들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투자 전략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